세상에 나가는 아들에게 자유에 대하여. 얼마 전 지방으로 강연을 다녀오면서 느낀 바가 많단다. 새벽 다섯 시 반이란 이른 시간에도 지하철에는 앉을 자리가 없고 아침 일곱 시 삼십 분 국내선 비행기를 타려고 김포공항에 갔더니 공항 검색대에 벌써 사람들이 밀려있는 모습을 보면서 대한민국 사람들은 참 부지런하고 열정적으로 살고 있구나 싶은 생각이 들었단다. 무엇보다도 김포공항에서 인천공항으로 가는 전철을 갈아타려고 무거운 짐을 들고 뛰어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은 전 세계 어디든 가고 싶은 대로 갈 수 있는 자유를 누리고 있구나 싶은 감동이 밀려오더구나. 많은 탈북민들이 대한민국 드라마를 보면서 충격을 받는 장면이 있는데 드라마 속 주인공이 사랑에 실패를 하고는 마음을 달래기 위해 훌쩍 어디론가 떠나는 장면이란다. 정말 그렇게 누구한테 허락도 받지 않고 자기 마음이 내키는 대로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는 세상이 있다니 하면서 망치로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기분이라고 하더라. 그래서 그런 자유를 누리고 싶어 목숨을 건 탈출을 하게 되었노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종종 듣는다. 북한에서는 자기가 태어난 곳에서 반경 오 킬로미터를 넘어서 가기가 힘들고 어디 멀리 가야 할 일이라도 생기면 십에서 십오 킬로미터마다 북한 당국에 신고하고 허가증을 받아야 한다고 하더라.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 사람들은 그런 세상을 상상조차 할 수 없지만 서울에서 불과 몇 시간 떨어지지 않은 곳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감옥의 죄수처럼 통제받는 세상이 존재하는 것이지. 가끔 하나님께서 왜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을까 하고 생각해 본다. 그 자유 때문에 하나님은 이토록 고집 세고 말 안 듣고 제멋대로인 피조물로 인해 골머리를 앓으실 것이 뻔했는데 말이다. 그런데 인간을 진정으로 인간답게 하는 것이 무엇일까 생각해보면 그것이 바로 그 자유임을 깨닫게 된다. 자유가 없으면 선택을 할 수도 책임을 질 수도 없으니 말이다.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이웃을 사랑하는 것도 내가 선택한 일이었을 때에만 진정한 사랑이 되기 때문이지. 자유가 공기처럼 너무 당연해서 귀한 줄 모르게 된 시대에 그 귀한 것을 잃어버리고 후회하는 세상이 오지 않을까 걱정이 더 커지는 것 같다.